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82호 제 10면 기사입니다. 안산시 상록장애인복지관 볼링 임서준 선수 종근당과 근로계약 체결. 안산시 상록장애인복지관 관장 김선정 소속 볼링 선수 임서준이 종근당과 2025년 6월 9일 월 근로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이번 계약은 갤럭시 SM의 연계를 통해 성사되었으며 임서준 선수는 종근당 소속의 직장운동부 장애인 운동선수로 활동하게 된다. 계약 체결식은 서울역 내 회의실에서 진행되었으며 이번 계약을 통해 안산시 상록장애인복지관 소속의 직장운동부 선수는 총 11명으로 늘어났다. 종목별로 농구 7명, 조정 2명, 볼링 2명이다. 임서준 선수 보호자는 복지관에서 볼링을 시작하여 진로에 대해 고민하던 중 이런 좋은 기회를 얻게 되어 감사하다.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여 임서준 선수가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돕겠다고 전했습니다. 김선전 관장은 임서준 선수의 근로계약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운동선수로서의 앞날을 응원한다고 격려하며 복지관은 장애인 당사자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산시 국내 지카바이러스 환자 발생에 따른 감염 주의 당부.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최근 국내에서 지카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위험 국가 방문 시 예방수칙을 준수해줄 것을 당부했다고 10일 밝혔다. 올해 처음 신고된 지카바이러스 감염증 환자는 40대 남성으로 인도네시아 발리를 방문한 뒤 감염됐다. 귀국 후 3일째 오한과 구진성 발진, 결막충혈 등의 증상으로 내원해 지난달 30일 최종 양성으로 판정됐다. 지카바이러스 감염증은 지카바이러스에 감염된 숲모기에 물려 전파된다. 모기 물림 외에도 성접촉 감염된 혈액제제의 수혈, 모자간 수직감염, 실험실 노출 등으로 감염될 수 있다. 특히 시는 미주와 동남아시아, 서태평양, 아프리카, 유럽 등 92개 국가가 지카바이러스 위험 국가인 만큼 관련 국가를 방문할 때 풀숲 및 산속 피하기, 밝은색 긴 옷 착용하기, 모기 기피제 사용하기, 모기장 사용하기 등의 예방수칙을 준수할 것을 당부했다. 정영란 단원보건소장은 지카바이러스 감염증은 예방 백신 및 치료제가 없으므로 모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이라며 위험국가 방문 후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의료진에게 해외여행력을 알리고 신속한 진단 및 치료를 받아달라고 당부했다. 안양시립 치매전문요양원 건립 9일 첫 삽. 안양시는 9일 오후 3시 동안구 호계동 172의 8번지 건립부지에서 안양시립 치매전문요양원 기공식을 개최했다. 기공식에는 최대호 안양시장과 노인복지 관계자, 지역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안양시 첫 시립요양원 건립의 본격적인 출발을 다 함께 축하했다. 행사는 사업 추진 경과보고, 기념사 및 축사, 안전기원 시삽식 순으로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이 현장에서 안양시립 치매전문요양원에 바라는 희망 메시지를 작성하고 희망 메시지함에 담아 안양시장에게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다. 또 기억을 지키는 도시, 모두가 행복한 돌봄, 함께 극복하는 치매 등 안양시가 나아가야 할 지역사회 돌봄 방향을 공유하며 기념 촬영 등을 진행했다. 안양시립 치매전문요양원은 총 사업비 259억 원을 들여 지하 1층 물결표 사인 지상 3층의 연면적 4,941 규모의 어르신 150명이 입소 가능한 시설로 건립된다. 주요 시설로는 치매 전담실, 일반실, 물리치료실, 프로그램실, 옥상정원 등이 들어선다. 특히 유럽 등 선진국에서 도입 중인 유니트 케어 시스템을 적용해 가정과 유사한 생활 공간을 조성하며 치매 어르신들에게 보다 안전하고 쾌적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안양시는 2027년 1월까지 준공하고 같은 해 상반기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드디어 안양시의 숙원사업인 시립요양원 건립의 첫 삽을 뜨게 되어 매우 감회가 깊다며 오래 기다려오신 만큼 시민의 기대에 부응해 어르신과 보호자 모두가 안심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립요양원을 건립하겠다고 말했다. 안성시 행정안전부 주관 재난관리평가 4년 연속 우수기관 선정. 안성시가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2025년도 재난관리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정부 포상과 함께 장관 표창을 받게 됐다. 재난관리평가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정부가 재난관리 책임기관을 대상으로 재난 분야 전반에 걸쳐 실시하는 최고 수준의 종합평가로 중앙재난평가단과 민간 전문가가 공정하게 심사해 우수, 보통, 미흡 등 세 단계 등급을 부여한다. 안성시는 재난관리평가 총 5개 분야, 공통예방 대비 대응 복구에서 골고루 높은 점수를 획득해 우수한 재난관리 역량을 인정받았다. 시는 최근 복합재난 등 다양한 유형의 재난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재난대응 교육, 실전형 모의훈련, 취약시설 안전점검 강화 등 체계적인 대응 능력 향상에 힘써왔다. 안성시가 재난 예방부터 사후 복구까지 전 단계에 걸쳐 선제적이고 종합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로 이어졌다. 이번 성과는 단순한 평가를 넘어 시민 안전을 중심에 둔 행정이 실효성을 발휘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 특히 다양한 재난 유형에 대비한 대응 역량 강화를 통해 시민 불안을 해소하고 안전 체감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안성시 지역사회 통합 돌봄 이해 교육 추진. 안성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공공위원장 김보라, 민간위원장 김동성는 6월 4일 안성시 평생학습관 2층 다목적실에서 지역사회 통합 돌봄 실현을 위한 이해 교육을 개최했다. 이번 교육은 통합서비스 지원분과 보건의료분과가 주관하여 지역사회 돌봄 실무자 및 관련 기관 종사자 약 100명이 참석했다. 이번 통합 돌봄 교육은 통합 돌봄의 개념과 필요성, 돌봄 통합 지원, 법, 추진 과정, 시범사업 추진 현황, 민관협력 사례 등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었다. 특히 사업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기본 교육과 부천시 추진 사례를 바탕으로 진행되어 참여자들의 높은 호응을 얻었다. 정은주 실무협의체 위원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돌봄이 필요한 주민에게 보다 통합적이고 지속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현장 중심의 실천 역량을 강화해 모두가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겠다고 전했다. 참석자들은 그동안 개별적으로 운영되던 돌봄 서비스가 어떻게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며 앞으로 현장 적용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이번 교육을 시작으로 안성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노인복지분과는 7월 중 민관협력 모델의 구체화와 실행력 강화를 위한 워크샵을 추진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지속 가능한 돌봄 체계를 현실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안양시 여름철 풍수해 폭염 및 생활안전 종합대책 점검. 안양시는 5일 오후 2시 대통령 주재 안전치안 점검회의 직후 오후 3시경부터 시청 8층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최대호 안양시장 주재로 여름철 풍수해 폭염 종합대책과 생활안전 분야 전반을 점검하는 자체 회의를 개최했다. 이번 회의는 본격적인 장마와 폭염이 시작되기 전 위험 요소를 선제적으로 점검하고 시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대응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다.
회의에는 안전행정국장, 복지문화국장, 환경국장을 비롯해 재난보건식품복지 등 관련 부서장 10명이 참석해 부서별 풍수해 폭염 대비 상황, 여름철 식품안전 대책, 취약계층 보호 방안, 강풍 대비 옥외 광고물 안전관리 등 주요 현안에 대해 집중 논의했다. 시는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 장애인 등을 위한 보호 대책을 점검하고 식중독 등 위생사고 예방을 위한 식품위생 관리에 만전을 기하는 한편 유관기관과 긴밀히 협력해 여름철 자연재난과 생활안전사고 예방에 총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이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침수 취약지역에 대한 사전 점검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반지하주택, 지하차도, 하상도로, 둔치 주차장 등 침수 우려 지역은 물론 빗물받이 청소 상태, 배수펌프장 작동 여부, 하천 징검다리와 세월교, 산사태 위험지역, 건축공사장, 옥외 광고물까지 모든 분야를 철저히 점검하라고 강조했다.